했었어요. 솔직히 이렇게 법적으로 이렇게 따져봤을 때. 그런데 이 차량에 문제가 있다는 것은 경찰이 증언을 한 겁니다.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요. 차량이 칠까봐 밀었다고 했잖아요. 차량이 치일까봐 밀었다고 했어요. 그랬다는 것은 그 차량이 책임이 있다는 뜻입니다. 이것은 경찰이 그렇게 증언을 한 거예요. 맞죠? 네. 차량은 그 사무총장은 뺑소니가 맞습니다. 네, 이거 한번 따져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예, 그렇습니다. 여러분 기억해 주시기 바라고요. 예, 다음은 우리 천창룡 대표님의 앙숙 같은 <laughs> 남남인데 부부 같은 <laughs> 네, 우리 그 브로맨스를 이루고 있는 멸공반점 유승근 대표님 앞으로 모시고요. 네, 발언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가게 문을 닫고 오셨어요. 우리 천창룡 대표님 좀 매상 좀 많이 이렇게 좀 올려주셔야 될 것 같은데요. 가만 보니까 우리 선관위한테 이 모든 피해 보상 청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자, 우리 멸공반점 유승근 대표님 모시고 예, 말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언제 봐도 멋있습니다. 네.
네, 알았어. 멸공반점 하는 멸공반점 대표이자 멸공 짜장면 하고 부정선거 특금 탕수육 파는 자영업자이자 대한민국 헌법을 기초하신 유진오 박사님의 후손이자 대한민국 현재 상황 일어나는 이슈들 시로 쓰는 시인입니다. 그래서 제가 아까 오기 전에 천창룡 대표님을 모시고 과천경찰서에 다녀왔는데요. 그 지능수사팀 그 사무실에 들어가자 그 경찰이 천창님 대표님을 대하는 태도를 제가 한번 재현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사무실에 들어왔습니다. 이 경찰이 팔짱을 끼고 여기 왜 왔어?
공안이네, 공안.
나가!
중국놈 아니야, 중국놈?
옆에 위대한 대한민국하고 저하고 있습니다. 이름이 뭐야? 직무방해죄로 고소하기 전에 나가! 이랬습니다.
제가 20여 년 전에 중공 통치하에 중국에서 귀화를 했습니다. 22년 전에. 그래서 할아버지께서 우리 집안 어른 유진오 박사님 헌법을 기초하신 대한민국 자유를 찾아가라 해서 대한민국에 왔는데 경찰서 경찰들 하는 꼬라지들 보니까 이것은 중공 공산당의 공안하고 똑같았습니다. 자, 오늘은 시 두 편, 제가 대한민국에 일어나는 일들, 그 다음에 며칠 전에 천 대표님이 당한 일을 제가 시로 표현해 봤습니다. 첫 번째는 부정선거, 제목 부정선거, 시 대한민국 헌법을 기초하신 유진오 박사님의 후손 멸공반점 유승군, 두관참시 악도천이요 정문일침 경후인 한다. 거세 개탁 선참후계 보성지이고 거세 개탁 기수진이다. 죽은 후에도 큰 죄가 드러난 사람에게 대하여 관을 쪼개고 송장의 목을 베어 극형을 추시할 만큼 부정선거는 죄악이 하늘에 사무치고 극악무도하다. 정수리에 침을 준다 하여 잘못에 급소를 찔러 부정선거 범행한 자들과 후인들에게 경고를 한다. 헌법의 기율을 어긴 사람을 먼저 처형한 다음에 주인에게 보고해도 급할 만큼 검찰이든 경찰이든 부정선거를 수사하고 군인이든 국민이든 자유 대한민국 성지를 지켜야 하고, 만약에 온 세상이 다 흐리고 바르지 않다면 어렵게 만든 이 나라 기수가 이미 다한 것입니다. 부정선거 수사하고 권력은 꼭 국민으로부터 나오게 하라. 부정선거 수사하라.
부정선거 사형이다! 부정선거 용서 없다! 제목, 현재 대한민국의 꼬라지 시 멸공반점 I love 트럼프 슈퍼맨. 검찰 부사 범죄인하고 검찰 부사 범죄인하고 법원 불심 반국적한다. 경찰 기약 파악귀하고 탄압 국민 무천리이다. 대한민국 검찰은 부정선거를 범행한 부정선거 범죄 집단을 수사하지 아니하고 대한민국 법원은 반국가 세력을 심판하지 아니한다. 대한민국 경찰은 악한 세력은 두려워하고 약한 시민만 얕보며 뒤에서 밀고 대한민국 헌법, 대한민국 권력기관이라는 게 진실을 말하고 헌법을 수호하는 국민만 탄압하고 무시하니 도대체 하늘, 천, 천리는 어디에 있나? 대한민국 대통령이든 국회의장, 대법원장, 헌법재판소장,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위원장, 검찰총장, 경찰청장, 기타 된장, 고추장, 대한민국 5천만 국민 주권을 강탈한 부정선거 알고도 모르는 척하면 님이 18 다 꺼져라! 조작을 정치라고 하고 있냐? 국민들은 너희들 절대 필요 없다. 헌법이 휴지가 되고 하늘이 무너졌다.
천창룡 애국지사님이 길 가던 도중에 확 밀어, 이거는 살인 미수이자 이거는 폭행입니다. 지나가는 개가 있어도 그렇게 하면 안 되는 겁니다. 대한민국 망하는 건 대한민국 경찰의 책임이다. 천창룡 애국지사님 파이팅! 자유 대한민국 만세!
네, 감사합니다. 네, 잘한다, 잘한다. 네. <laughs> 네, 네, 빨리 진행하겠습니다. 다음.